안녕하세요. 레드문의 보이는 라디오 레드썬. 저는 레드게임즈 사업개발 PM 최주혁, 일명 감자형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9월 17일 방송. 네, 사실은 이제 깜짝 방송. 예, 컨텐츠가 뭐 많은 게 없는 깜짝 방송. 그리고 안타깝게도 데스티노님은 없는 방송. 예, 외로운 방송입니다. 사실 외롭진 않아요. 예, 옆에 또 쭉 계시거든요. 예, 저 혼자 있는 건 아니고. 사실 오늘 뭐냐? 왜 갑자기 깜짝 방송이냐? 보여드리고 싶은 게 딱 생겨갖고, 예, 사실 아직 우리 게임에 적용될 날짜는 아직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뭐 궁금해하실 수도 있고, 앞으로 저희 이제 게임 뭐 개발이 어떤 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네, 그런 부분을 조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 오늘 이제 깜짝 방송을 하도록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왜 자꾸 이렇게 왼쪽을 쳐다보냐면 저쪽에 코멘트가 써 있어요. <laughs> 그래서 기억이 안 나면 거기에 힐끔힐끔 하는 거예요. 예, 오늘 길게는 안 하고요. 그냥 저희가 뭐 만들고 있는지 여러 가지를 만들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좀 비주얼적으로, 예, 보여드렸으면 좋겠다 싶은 거를 잠깐 들고 왔습니다. 제가 카메라 전환을 할 거예요. 잠시만요. 뿅. 아, 나왔네요. 보이시나요? 네. 오, 저게 뭐지? 뭔가 익숙한 컬러긴 한데 뭔가 좀 디테일한데, 예, 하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사실은 지금 제가 여기 혼자 있는 게 아니고 제 오른쪽에는 저희 이제 게임 개발 팀 중에서도 이제 아트 팀, 그 중에서도 이제 배경 모델러이신 성함 공개를 거절하신 <laughs> H님이 앉아 계십니다. 조용히 앉아 계시고요. 예, 입도 뻥끗 안 할 기세. <laughs> 자, 그래서 왜냐면 제가 이제 지금 보시는 화면이 유니티 콘솔이라는 화면이고, 이게 이제 3D 모델링을 이제 컨트롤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제가 못해. 예, 그래서 <laughs> 도움을 요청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좀 보여주세요. 어떤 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지 좀. 그렇지, 나온다. 짠. 익숙하시죠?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예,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 저희 신규 맵, 예, 저희가 이제 만들고 있는 맵. 그러니까 우리가 기존에 이제 현재 저희가 서비스하고 있는 맵들은 원래 예전에도 있었던, 예, 그 맵이잖아요. 근데 이제 아예 레드 게임즈에서 새로 이제 기획하고 개발하고 있는 새로운 맵입니다. 딱 봐도 히말라야네가 보이세요. 그래서 오! 왜 히말라야지? 아, 뭐 이런 생각도 하실 건데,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오기 전에 개발 이제 PD님한테 여쭤봤는데, 이름이 정해졌나 했더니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일단 가칭으로는 히말라야 캠프라는 name으로, 예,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조금 전경을, 예, 이게 전체적인 맵 전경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옛날 기술로 만들던 스타일하고는 좀 달라질 거예요. 그래서 뭐 게임으로 실제로 나왔을 때는 저희가 어떤 화면을 할지는 아직 정확하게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저희가 제작 과정에서는 이렇게, 예, 모델링으로 제작을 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요. 예, 전체적인 제작, 그 전경입니다. 이게 이제 여기 이제 몬스터들도 이제 다닐 거고, 이제 다른 맵으로 이동할 수 있는 게이트도 생길 거고, 저 구석에 보면 뭔가 불상도 서 있는 것 같고요. 예, 캠프들, 예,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이 위에서 돌아다닐 몬스터들은 또 새로운 녀석들이, 예, 물론 기존의 레드문의 아이덴티티를 망가뜨리지 않는 그런 선에서 저희가 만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런 전경을 가지고 있고 이름은 히말라야 캠프, 아직은 가칭입니다. 그리고 그 H님, 네. <laughs> 좀 디테일하게 안에 좀 보여주세요. 안에 그냥 게임 화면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게임 화면. 네. 실제 게임 화면은 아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게임에 적용을 하게 되면, 레드문 게임 자체의 클라이언트에 적용을 하게 되면 이제 캐릭터가 돌아다닐 때 이런 느낌으로 보시게 된다라는 거예요. 좀 돌아다녀 봐 주세요. 아, 예. 요렇게 이게 이제 꽤 넓은 맵이 될 것 같아요. 예. 꽤 넓은 맵이 되고 많은 분들이 동시에 들어오셔서 사냥을 하셔도 몬스터가 모자라지 않게, 예. 뭐 이쪽 가서 사냥하고 저쪽 가서 사냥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넓은 맵을 구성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현재 지금 이제 많은 유저분들이 한꺼번에 몰리는 맵은 항상 몹이 없어서, 예, 힘들어하시는 부분들도 많아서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기획하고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요런 느낌의 화면을 이제 게임에서 보시게 될 거예요. 물론 이제 지금은 카메라를 저희가 직접 이제 이동시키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오브젝트도 넘어가지만 캐릭터들은 그렇게 못 하겠죠. 예, 나무 뒤로는 돌아가야 되고 건물 뒤도 돌아가야 되고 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죠. 예, 요런 식으로 저희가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요. 요 개발 시간은 아직은 저희가, 예, 그러니까 실제 게임에 적용된 시간은 아직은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아마 그거는 저희가 이제 공식적으로 정식 공식 공지로, 예, 발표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느낌이다. 예, 히말라야 캠프를 보셨어요. 네.
이게 다야. <laughs> 오늘 방송은 이게 끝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15일 날, 예, 드디어, 예, 정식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 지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 감사하게도 플레이를 잘 해주고 계시고요. 근데 여기가 끝이냐, 뭐 이게 다냐, 이거 옛날 거 그대로 같은데, 예, 그런 말씀도 하시는데 사실 이제 저희가 이렇게 새로운 맵, 또 새로운 몬스터, 네, 물론 당연하게도 새로운 시스템, 예, 이런 것들을 지금 개발 중이다. 예, 좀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의미에서 오늘 깜짝 방송을 했습니다. 자, 정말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이제 다채로운 컨텐츠 가지고 또 이제 우리 디렉터님도 모시고 또 한 번 더 방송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안녕. 끝.